예배자는 제사장 나라는 거룩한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면 우리 친구들 멋진 목소리로, 예쁜 목소리로 우리 같이 힘있게 읽는 겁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출애굽기 19장 6절 말씀. 아멘. 네, 제 화면도 같이 띄워주세요. 워워워워워. 얘들아, 자, 우리는 지난주까지 계속해서 예배가 무엇인지, 예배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예배하기로 결단한 사람, 예배자를 어떻게 인도해 주시는지를 배웠어요. 라고 얘들아 얘기하면 우리 친구들 중에서는 언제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우리가 들었던 이야기들은 모세 이야기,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 이야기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진짜 이 출애굽기의 많은 내용들이 예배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진짜 전도사님 방금 막 설명했던 것과 같은 관계가 있는지 한번 화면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궁금해할 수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예배랑 무슨 관계가 있죠? 자, 첫 번째, 우리 지난 3주 동안 배웠던 내용을 전도사님이 정리해봤어요. 첫 번째는요, 우리 3주 전에 뭐 배웠어요? 하나님은 사람을 준비시키신다 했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모세가 응애응애 태어나서 컸을 때까지, 그리고 광야로 도망치게 된 이야기들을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가르쳐줬고요. 두 번째로는 그 다음 주에 뭐 배웠어요? 하나님만 유일하신 하나님이에요 라는 내용을 배웠어요. 열재앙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었죠. 그리고 우리 지난주엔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를 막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세 가지 기적 있었는데, 세 가지. 우리 친구들 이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바다도 갈라주시고 또한 구름 기둥과 그렇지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배고파요, 우리 다 죽겠어요. 맞아요, 예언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하나님께서 준비시켜 주셔서 광야 생활 동안에, 그 광야의 자리에서 예배하는 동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프지도 않고 춥지도 힘들지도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다 보호해 주셨다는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우리가 3주 동안 배웠던 내용, 결국에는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람을 준비시키세요. 왜요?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세요. 그걸 왜 알려주세요? 세 번째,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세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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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 답은 뭐냐면요, 바로 결국에 한 가지 따라해봅니다. 예배!
한 번 더, 예배. 맞아요. 왠 줄 알아요? 첫 번째, 하나님은 사람을 왜 준비시키실까요? 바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 혹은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아가지 못하는 사람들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하나님은 왜 하나님만 참 하나님, 하나님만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걸 왜 알려주세요? 이 세상에는요, 가짜 신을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가짜 신에게 잘못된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영원한 죽음으로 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세 번째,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 우리가 왜 알아야 돼요? 왜냐하면 예배하는 우리에게는 엄청나게 많은 방해와 유혹과 공격이 있기 때문인데, 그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 하나님은요, 능력이 있으셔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신다는 걸 알려주시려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3주, 오늘까지 한 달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예배를 중요하게 여기시는지, 우리는 그래서 어떤 예배자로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계속 배우고 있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예배자로 우리를 오늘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오늘 읽었던 말씀에는요, 우리 친구들이 도대체 이것이 무슨 내용이지? 도대체 이게 무슨 표현이지? 하는 표현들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뭐예요? 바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라는 표현인데 한번 따라해 봅니다. 따라해 봅니다. 자, 제사장 나라. 자, 이쪽 제사장 나라. 자, 다 같이 따라합니다. 거룩한 백성. 맞아요. 여러분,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 뭘까? 여러분, 쉽게 이야기하자면 이건 예배를 너무너무 중요하게 여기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배자로 부르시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하나의 또 별명들인데, 여러분, 이 별명이 담고 있는, 이 별명이 의미하는 그 내용은 너무너무 놀라워요. 우리를 정말 엄청난 사람들로 불렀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바로 이렇게 좀 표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제사장 나라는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주로 제사장들이 가끔 등장하잖아요. 제사장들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과 사람 직접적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하나님께. 얘들아, 사람이 그냥 나만의 힘, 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왜냐하면 바로 죄라는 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죄라는 게 있으면 죄가 하나도 없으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결코 나아갈 수 없어요. 하지만 제사장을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두셔서 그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을 다시 예배할 수 있게 만드셨다는 거 우리 친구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런 제사장 역할을 할 수 있는 나라 된 사람들로, 물론 이 제사장 나라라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부르는 얘기다 보니까 저는 나라가 아닌데요, 사람인데요 라고 할 수 있지만 우리 친구들이 이 의미를 이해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다리가 되어주는, 얘들아 이 사람 다리 아닌 거 알지? 이 다리 아니야. 이 다리 말고 이어주는 연결 다리가 되는 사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렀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우리 율로를 통해서, 우리 윤성이 통해서, 우리 오늘 처음 온 하람이 통해서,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다른 하나님을 모르는 친구들이 아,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거룩한 백성이라는 건요, 바로 하나님을, 와, 우리 진서를 보니까 <laughs> 자, 또 누구 해볼까? 자, 우리 예서랑 소은이를 보니까 <laughs> 소은이를 보니까 뭐가 떠올라요? 와, 저 친구가 말하는 거, 저 친구의 행동 보니까 하나님이 떠오르네. 와, 저 친구가 교회 다닌다 그랬는데? 저 친구가 부모님이랑 같이 일요일마다 교회 가고 하나님 믿는다고 했는데, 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구나, 저 친구를 보니까 라고 하게 되는 것. 그것을 어떻게 보면 거룩한 백성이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신 별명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게 오늘 첫 번째 중요한 내용이고요. 지금까지 전도사님 설명해 준 게 이제 두 번째 중요한 내용으로 퓨퓨퓨퓨퓨퓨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건 바로 오늘 시작되는 이야기부터인데요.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도 갈랐고요, 하나님이 가르셨고요, 거길 건넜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불기둥과 구름기둥, 또 배고프지 않을 수 있도록 만나와 메추라기를 준비를 다 시켜주셨는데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약속의 땅으로 가야 돼요. 근데 그 가는 길 중에 이제 한 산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 산의 이름은 바로 따라해 봅니다. 시내산. 한 번 더, 시내산. 여러분, 시내산이라는 곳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도착하게 돼요. 근데 거기서 이제 하나님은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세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한 줄 알아요? 우리 가끔 이렇게 착각한다? 저는요, 하나님을 믿어요. 그래서 일요일 날 교회에 가요 라고 우리는 생각하고, 때로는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세요 라고까지만 생각하면서 하하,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시지만 저는 학교에서 학원에서 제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요, 친구를 괴롭히고 싶으면 괴롭히고요, 친구들 따라서 욕도 한답니다 라고 우리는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얘들아, 오늘 이 내용이 뭐가 중요해요? 왜 중요해요? 하나님은요, 얘들아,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믿는 사람답게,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받았다는 걸 진짜 믿는 사람답게 살아갈 어떤 기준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하나님이 그 시내산에서 모세를 대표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 주시는데요, 이런 말씀을 주세요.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나와의 약속을 지키면 너희는 내게, 우리 아까 같이 얘기했던 거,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대표로 이 시내산 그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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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근데 여러분, 시내산 위로 올라가는 거 엄청나게 무서운 일이었어요. 그냥 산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봐봐요. 지금 산 꼭대기에 뭐가 있어요? 구름인데 얘들아, 그냥 예쁘고 흰 구름이에요? 아니면 뭔가 막 어두운 구름이에요? 어두운 구름이잖아요. 막 성경을 보면요, 우레 번개도 치고요, 막 그 시내산 꼭대기에 진짜 우와, 저곳은 사람이 가면 큰일 나겠다 싶은 그런 현상들이 막 산 꼭대기에서 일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음성이 들리는데 모세에게 나아오라고, 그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좀 어려운 단어죠. 하나님이 계신 그 자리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세는 나아가게 돼요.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10가지의 너희가 이것을 꼭 지켜야 한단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주시는데, 그게 뭘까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는 바로 10계명을 모세에게 주세요. 근데 여러분, 우리에게 참 딱 잘 맞춰서 하나님께서 정리할 수 있도록 그 순서도 어떻게 참 신기해 얘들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알려주실 수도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두 가지로 10계명의 내용을 정리해 주시기도 했어요. 정리할 수 있도록 순서를 정해 주시기도 했어요. 첫 번째, 우리 1번 계명부터 네 번째 계명까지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고요. 다섯 번째부터 마지막 10번째 계명까지는 이웃을 내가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자, 여러분, 우리 이따가 공과 시간에 한번 적어볼 테지만 전도사님이 1계명부터 4계명의 내용 간단하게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주면 이래요. 하나님께서는요, 너는 하나님만을, 반드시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것이니라. 그리고 그 두 번째부터 마지막 이 하나님 사랑의 마지막인 네 번째 계명까지는 그런 하나님만을 믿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또 가르쳐 주세요. 다른 새긴 우상을 섬기지 말 것이며, 너무 어려운 말이에요. 여러분, 새긴 우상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우리는 요즘에 집에다가 나무 토막 하나 남겨놓고 오, 나를 살려주는 신이 바로 이 나무 토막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우상들을, 혹은 사람만큼, 지금 건물만큼 엄청나게 큰 우상을 세워놓고 그 우상을 신이라고 생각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고요? 눈에 보이는 것 무언가를 세워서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말아라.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어렵죠. 그냥 함부로 하나님에 대해서 막 농담하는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너의 입으로 꺼내지도 말아라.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거룩하게 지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시간을 떼서 정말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예배의 시간을 확보하라는 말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여러분, 이웃사랑 첫 번째, 얘들아 신기한 건 뭔 줄 알아? 다섯 번째 계명 혹시 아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 진짜 이래 뭐예요? 다섯 번째. 그래요. 와, 야, 어떻게 이 계명, 아, <laughs> 그래. 성경책의 도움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도움을 받았어요. 잘했어요. 우리 주호도 알고 있었는데. 맞아요. 여러분 봐봐요. 우리 이웃사랑이라고 하는데 가끔가다 우리 친구들도 아, 하나님 사랑해야 되죠, 이웃 사랑해야 되죠 하면서 집에서 부모님한테는 나 싫어 싫어 그렇게 안 할 거야 라든지 부모님 말은 또 안 듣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얘들아, 하나님은 이웃사랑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다섯 번째부터 10번째 계명 안에 첫 번째가 뭐예요? 너의 부모님을 공경해라, 사랑하고 그 말에 순종해라 라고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을 빼앗아서도 안 되고요, 거짓말해서도 안 되고요, 또 남의 이웃의 것을 탐하지도 말아야 돼요. 또 심지어 내가 결혼했어요, 아내가 있어요, 남편이 있어요. 근데도 다른 남자, 다른 여자와 결혼한 것처럼 행동해서도 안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반드시 지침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모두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그때부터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 시작을 시작하게 됐다는 거예요. 물론 어려움이 왜 없었겠어요? 우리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 어려움들, 공격들, 유혹들을 받았는지 또 알려주고 전도사님이 알려주고 배우게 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예요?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건 사랑해, 너희를 사랑해, 이제 너희의 마음대로 해도 좋아가 아니고요. 너희를 사랑해. 근데 너희를 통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에게 내 사랑을 더 알리고 싶어. 그러니까 너희가 나의 말씀을 잘 기억하고 그대로 멋지고 눈부시게 살아갔으면 좋겠어 라는 하나님의 말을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자로 부르셨어요. 근데 우리 그 예배자 비슷한 말이 뭐라고요? 제사장 나라로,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우리는 그 예배자답게 살기 위해서 내 마음대로 아니고요. 오늘 얘들아, 전도사님 진짜 부탁한다. 오늘 여기서 예배드리고 집에 가자마자 혹은 내일 학교 가자마자 또 원래 내가 하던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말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이 오늘 전도사님이 설명해 준 이 말씀 기억나게 해주시면 5번 내가 친구들이랑 똑같이 말할 거 한 3번으로 줄여보기도 하고, 안 해보기도 결단도 해보기도 하고, 분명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꼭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말씀을 기억하며 반드시 그걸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십계명 이야기 들었어요. 십계명 이야기 들었는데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이렇게 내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자, 준비하시고, 자, 우리 구호 준비 소리가 크지 않으면 전도사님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구호 준비. 와, 자, 구호 시작. 말씀을 따라 삶에서도 예배해요.